솔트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우리 솔트룩스가 주가가 아주 이쁘게 잘 올라가다가 오늘 이렇게 훅 마이너스 12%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딱 9%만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어도 또 느낌이 지금 굉장히 쎄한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제 영상 어제 보신 분들은 아마 오늘의 하락을 미리 예상을 하셨을 텐데, 근데 막상 이렇게 진짜 하락이 나오니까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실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우리 솔트룩스를 지금 앞날의 예측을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음봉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어떻게 솔트룩스가 방향성을 가져야 추가 상승이 나올지 제가 오늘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주주님들이 1200회 조회수 달성해 주셨는데 좋아요 93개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만약에 좋아요 오늘 지금 영상 보시고 100회 이상 영상이 찍히면은 제가 좋아요 100개 이상 눌러주시면 또 제가 장 마감에 영상을 찍을 거니까요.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시나리오로 나올지 아니면 과감히 매도를 해야 될지 지금 영상에서 남겨드렸습니다. 제가 왜 그런 말을 했냐면은 아무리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었어도 갈 종목은 무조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딱 9%만 올라가주면 너무나 좋겠다 하면서 답답함을 제가 호소를 했습니다. 어제부터. 근데 여기 댓글에 좀 우리 주주님들이 돌파를 세력이 허락 안 하는 게 아니라 오늘까지 투자 경고 종목이라 올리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저녁 8시에 경고가 해제되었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말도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원칙대로 되면은 영철이는 지금 강남역에 빌딩이 아마 10채는 있을 거예요. 우리 메이저들은 우리 개미들 생각대로 절대 안 갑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잖아요. 이렇게 이쁘게 차트가 나오고 다음날 딱 뚫어줄 것 같아도 이렇게 훅 떨어진다고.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을 집중하시라는 게 뭐냐면, 자, 여기 제가 어제 영상에서 긍정적이지만 이렇게 상승을 질질질 끌다가 훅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훅 떨어지는 거 우리 주주님들 이제 보이시죠? 그래서 제 영상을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영철이가 솔트룩스 왜 이렇게 답답하냐고 이렇게 조금 계속 말한 이유가, 자, 우리 주주님들 여기 보시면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 요즘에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와줬잖아요. 근데 우리 카카오페이도 보시면 앞전에 카카오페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매매 거래 정지 가능성 경고 이 뉴스가 뜨면서 6월 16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6월 16일이 언제냐? 자, 보이시죠? 상승 초입 때. 근데 상승 초입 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무시하고 이렇게 뽑아준 거예요. 이제 주주님들 이해되시죠? 그럼 우리 솔트룩스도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었다고 해도 추가 상승을 우리 세력들이 해준다면은 이렇게 6만원, 7만원까지 벌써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였어요. 제가 그래서 어제 썸네일에 9% 조금 답답하다, 세력이 허락을 안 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아. 영철이는 주식한 지 12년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너무 많이 봐서 제가 이렇게 솔트룩스도 방향성을 완벽히 지금 알 수 있는 게, 우리 주주님도 일 10년 넘게 해봐요. 그 일에 대해서 전문성이 얼마나 높겠습니까? 자, 그럼 영철이가 카카오페이를 매수 추천을 아마 드렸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카카오페이도 지금 one way로 지금 상승이 나와줬잖아요. 제가 잘하는 게 뭡니까? 저점 매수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솔트룩스처럼. 제가 앞전에 카카오페이도 보시면 6월 9일날 제가 카카오페이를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언제? 8시 42분에. 그러면 우리 카카오페이가 6월 9일부터 몇 퍼센트 상승이 올라와줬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기 보이실까요? 6월 9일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상승 초입 때. 이때부터 지금까지 164%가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철이가 투자 경고 종목이어도 왜 이렇게 안 가? 이렇게 솔트룩스 답답한 게 말한 게 바로 요런 것 때문이에요. 우리 카카오페이도 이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었는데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솔트룩스는 이렇게 대칭 라인에서 지지가 되면서 한번 상승을 시도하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대칭 라인 저점에서 부닥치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앞전에 솔트룩스 영상 찍으면서 이 대칭 라인과 이 추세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추세를 지금 이탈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세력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야 합니다. 파동. 우리 주식은 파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전에 상승 추세와 나와뒀어도 우리 세력들이 매수를 안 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안 나오고 오늘같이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트룩스는 여기 음봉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솔트룩스는 항상 21선에서 지지를 못하면 추가 하락이 나왔고 21선을 지지하면은 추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럼 이제 21선이 지금 다 와가잖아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제 무조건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훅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루하루 추적을 해야 합니다. 추적. 어떤 추적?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우리 솔트룩스는 미래에셋 증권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네가 지금 주포인데 오늘 6월 26일 날 12,000주를 지금 매도를 때렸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신한투자증권에서 앞전의 물량 44,000주가 오늘까지 완벽히 매도가 되면서, 근데 긍정적인 거는 KB증권에서 지금 하락이 나올 때 오늘 37,000주를 매수해줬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손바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영상을 매일 찍으면서 저는 추적을 할 겁니다. 왜냐면 세력이 매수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를 하면 주가는 내려갑니다. 그럼 여기서 주포가 바뀌게 된다면은 이 솔트룩스의 방향성도 틀려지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 영상으로 맨날 찍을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근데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영철아 네가 이렇게 솔트룩스 차트를 이렇게 잘 아는 이유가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 보이시죠? 18,500분에게 항상 타점이 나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 드리는데요. 제가 앞전에 솔트룩스를 1월 31일에 처음 매수 추천 드렸습니다. 10시 56분에. 그래서 1월 31일이 언제냐면은 바로 이때입니다. 여기 상승 초입 때. 와. 자, 그래서 이때 제가 처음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리고, 또 두 번째 4월 7일에 제가 26,600원에 매수 추천드리면서 바로 12시 19분입니다. 자, 여기 4월 7일 보이실까요? 제가 이때 상승 초입 때. 자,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6월 2일 날 제가 또 솔트룩스를 마지막으로 6월 달에 또 잡아드렸습니다. 바로 여기 6월 2일 날 상승 초입 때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솔트룩스 아주 저점에 매수 추천드리면서 그 어떤 누구보다 방향성을 지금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솔트룩스 혼자 끙끙 앓고 계시는 분들, 또 오늘같이 이렇게 마이너스 11% 하락이 나와서 좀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시는 분들, 제가 항상 공부방에다가 실시간으로 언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지금 평단가 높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우리 솔트룩스가 오늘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 해도 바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또 한번 조정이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근데 우리는 솔트룩스가 쌀 때, 세력들이 매수할 때 우리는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평단가가 낮춰지면서 추가 매수로 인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도 제 영상 보시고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그거 문자 받으시고 클릭만 하시면은 공부방 바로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제가 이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왜 무료로 도와드리냐? 지금 보시면 구독자 수가 18,542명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루하루 구독자 수는 늘고 있는데요. 벌써 6월 1일부터 지금까지 1000명이 넘게 들어오셨어요. 저는 구독자 수가 목표가 5만 명입니다. 저는 조금 유명해지고 싶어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을 무료로 지금 계속 계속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타점이 우리 구독자님들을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니까 구독자 수가 지속적으로 늘더라고요. 나가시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왜 무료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 같아도 의심하죠. 근데 제가 이렇게 구독자 높고 유명해지고 싶어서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는 건요, 의심하시지 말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솔트룩스 어떻게 대처하고 또 어떻게 방향성을 가져야 하는지도 제가 완벽히 도와드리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솔트룩스 정보 실시간으로 도와드리니까요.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와, 그때 정보 받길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매수만 도와드리냐? 당연히 매도도 도와드리죠. 자, 여기 보시면 6월 25일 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글 올려주셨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독자님 하나, 뭐 예를 들어 젠백스, 휴메딕스 요즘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오잖아요. 시장이 너무나 좋아서 3000 코스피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타점이 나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리는데, 이렇게 항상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 이렇게 또 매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주은행도 지금 45% 수익 도와드리고 엄청나게 요즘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장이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남길자님 이렇게 6월달 800만원 벌어가시고, 이제 APR 보이시죠? 막 이제 엄청 화장품도 엄청 올라가는 거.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도 도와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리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솔트룩스가 지금 조정일 때 우리는 조금 계좌 방어를 해야 됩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자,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약세입니다. 보시면 뭐 삼성전자 마이너스 1% 이상 빠지고 있고, 네이버, 뭐 현대차 다 빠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SK 하이닉스만 지금 엄청나게 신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급은 돌고 돌기 때문에 우리는 요런 거를 우리는 항상 체크해야 합니다. 또 보시면 이렇게 코스닥 지수도 오늘 마이너스 2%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코스닥과 코스피가 상승을 해줘야 그에 맞게 우리 세력 종목들도 상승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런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 모든 것도 항상 확인하면서 타점을 드리기도 하고 방향성도 도와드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은 이거 나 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영상에서 담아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솔트룩스는 외국인이 지금 매수가 들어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보시면 외국인도 오늘 22억을 지금 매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만큼 외국인이 중요하다는 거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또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에서도 오늘 64억이 지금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솔트룩스는 미래에셋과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매수가 많이 돼야 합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아냐면 우리 파동은 지켜줘야 될 부분에서 지켜만 준다면 세력들이 매수를 합니다. 근데 저는 그거를 매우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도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를 만약에 이탈한다, 우리는 그러면 여기에서 추가로 우리는 매수를 할 겁니다.
일단 우리 주주님들 지금 11시 35분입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 이제 오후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오후장에 제가 솔트룩스 변수가 있을 때 공부방에다가 언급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제가 솔트룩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오후에 한번 영상을 또 한번 찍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오후에 오후 한 4시나 5시쯤에 영상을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주주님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